안녕하세요. 오늘은 민수기 십오 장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십오 장은 계속 반복적으로 범죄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다시금 용서의 손길을 내미시는 모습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첫 상반절에서 제사 절차가 나오는데요. 이 제사 절차를 주시면서 너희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이렇게 제사를 드리라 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너무도 많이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분명하게 맹세를 하시기는 했지만 그 아이들, 자손들에게 있어서만큼은 약속의 땅에 들어갈 것을 이제 약속하셨습니다. 또한 일 세대에서도 갈렙과 여호수아는 약속의 땅에 들어갈 것이다 라는 뜻을 분명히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광야 생활을 더 많이 해야 되는 이 일 세대들에게 있어서도 아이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갈 것이라는 이제 소망이 여전히 있는 것이고, 또한 더 나아가서는 이 일 세대에는 모세와 아론 이런 사람들도 포함되어 있어요. 모세와 아론조차도 나중에 실수하게 됨으로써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는데, 그렇다고 이들이 천국에 대한 소망이 끊어진 것은 아니다. 비록 눈에 보이는 약속의 땅에 도달하지는 못하게 되었지만 본질적인 천국의 소망이 완전히 끊어진 것은 아니다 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 제사 절차의 이제 특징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추가로 더 섬세하게 주신 이 제사 절차의 특징에는 소제나 전제 같은, 그리고 또 거제, 이런 어떤 부수적으로 드리는 제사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것 자체가 제사로 드려지는 게 아니고 소제나 전제나 이런 제사가 직접적으로 제사의 어떤 전체를 드려지는 것은 아니고 이건 부수적으로 함께 드려지는 제사였다. 소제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곡식을 빻아서 드리는 제사라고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온전히, 그러니까 우리 노력으로 드려지는 이 곡식이 빻아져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런 제사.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전적으로 다 드려지기를 바랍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으로 드려지는 그런 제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제는 술, 술을 이제 붓는 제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번제단의 불길에다가 절대 뿌리지 않았다. 뭐 유대인들의 말에 의하면 이제 그 벽면에다가 대고 이제 술을 이제 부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쏟아져서 부어집니다. 전적으로 하나님께 드려지겠습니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이제 그런 제사가 되겠습니다. 뭐 거제도 잠깐 나오는데요. 높이 들어서 드리는 제사, 하늘에 대한 소망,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듯한 이제 자세로서 드려지는 그런 제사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제사를 절묘한 비율에, 비율에 의해서 본문을 읽어보시면 이제 그렇게 나옵니다. 잘 섞여서 균형 있게 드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즉, 너희는 여전히 내 백성이고 그래서 나에게 제사를 드릴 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범죄할 때처럼 어떤 감정적인 흥분이라든가 이 세상에 대해서 비뚤어진 시각에 사로잡혀서 잘못, 잘못 드려지지 말고 균형감 있게 온전히 너희 자신을 제대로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드리라 라는 뜻으로 이런 제사가 드려진 것으로 이제 제사에 대한 율법이 다시금 드려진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후에 부지불식간에 그 드려진 죄에 대해서 제사장이 제사를 드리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주심으로써 언제든 죄에 대해서 너희가 용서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실 것임을 약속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다시금 강조해야 될 것은 아주 중요한 내용이지만 하나님은 어 이제 용서를 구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는 사람까지 용서하시겠다 말씀하신 것은 절대 아닙니다. 자, 지금까지도 여러분들이 좀 이 모세 오경 그리고 특히 율법에 있어서 듣기 좀 거북한 부분이 어떤 부분이 있는 거냐면 인간이 죄악된 욕심 가운데 자꾸 상상하는 하나님은 정의나 공의까지도 구부러뜨려서라도 나에게 은혜만 베풀고 나를, 나에게 사랑만 베풀고 나의 모든 필요를 다 채워주시는 그런 하나님. 죄악된 인간은 자꾸 그런 하나님을 상상을 합니다. 근데 이 율법에서 드러나는 분명한 하나님의 모습은 진리나 정의를 지키는 중에 사랑과 은혜를 베푸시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진노하시기도 하신다. 인간이 심각한 범죄를 저지르는 것들에 대해서 진노하시고 그것을 분명히 교정하시고 이 과정에서 인간이 고통받을 수 있다는 내용이 율법에서 반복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듣기 싫은 겁니다. 또한 실제로 교회 역사에서도 어, 이런 하나님께서 진노하신다라는 이 진노교리라고 부르는데 이런 것과 관련된 설교는 원래 좀 인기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까지도 표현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런 설교를 너무 많이 하는 목사님의 경우에는 성도를 떠나가게 하는 설교를 너무 많이 한다. 뭐 이런, 이런 어떤 평가까지도 이제 표현까지도 있었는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에서 말하는 바가 있었기 때문에 구약에서의 선지자나 이후에 신약에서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나 기본적으로 동일해야 되는 자세는 있는 그대로의 성경의 말씀을 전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분노하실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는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훨씬 더 문제가 많은 우리를 은혜 가운데서 받아들이고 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지금 이 민수기 십오 장에서도 이스라엘 백성이 기록에 의하면 열 번이라 그래요. 열 번에 걸쳐서 너무 믿음의 기본이라 할 수 있는 부분까지 하나님을 의심하면서 어떻게 우리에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까? 라고 하면서 원망을 드러냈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이제 징계하게 되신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의 말씀을 보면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관계가 유지될 수 있는 길은 열어주셨다. 제사장에게 고하면 제사장을 통해서 제사를 드리면 너희는 용서를 받을 수 있다. 물론 이 제사를 드리는 가운데서 회개하는 마음으로 상한 심령으로 나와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 중에서 고쳐주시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나와야 된다. 그리고 이후의 삶 속에서도 이 제사의 절차를 통해서도 보이지만 균형감 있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고 감정적인 것에 지나치게 쏠린다든가 잘못된 가치관들에 있어 영향을 받아서 뭐 잘못한 것 중에는 그 고기를 구한 그 사건에서 어떤 게 있었죠? 이방 족속들이 애굽 땅에 있었던 것을 기억하게 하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넘어뜨렸죠. 이런 것들에 휩쓸리지 말고 마음의 균형을 지켜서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기를 힘쓰라라는 의미에서 소제나 전제나 거제 같은 이런 부수적으로 드리는 제사를 강조해서 이제 법을 보여주고 계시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사장을 통해서 용서받을 수 있고 이런 제사를 드리라는 것을 구체적으로 말씀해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삼십 절 이후에는 이제 좀 더 심각한 것에 대한 율법입니다. 고의로, 아예 고의로 하나님을 노골적으로 반대하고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은 신이 아니다라는 정도까지 아예 노골적으로 그런 입장에서 범죄한 것에 대해서는 백성 중에서 끊어짐을 당할 것이다 라고 이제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해 주고 계시고, 그렇게 회개하는 마음까지도 없는 사람에 대해서는 백성에서 끊어지거나 죽임을 당할 수가 있다 라는 것을 율법을 통해서 분명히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도 이제 오늘의 본문에서는 이방이나 거류민들이 하나님을 믿게 돼서 예배에 참석하게 될 때는 이스라엘 백성과 동등하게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다라는 것도 역시 분명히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여기서 갑자기 이스라엘 백성이 계속 잘못하는 중에 갑자기 그런 내용이 나오는 의도에 대해서 주로 뭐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꾸 잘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교만해지는 것이었어요. 우리는 특별히 하나님께 선택을 받은 백성이고 다른 민족들과는 다르다. 그리고 실제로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도 사악하게 타락한 칠 대 대적이라 그러죠. 이 이방 족속들을 우리는 다 쓸어버리는 입장이 있고 이방 족속들은 사람 같지도 않은 존재이다라고 여길 수가 있는데, 그 약속의 땅에서 쓸려나가는 백성들은 이방 족속들 중에서도 특히 너무 심각하게 타락을 했기 때문에 마치 노아의 방주 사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의 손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되었던 것이고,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다 버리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까지 금하신 것이 절대 아니다는 것도 다시금 보여주고 계십니다. 즉, 너희가 이렇게 나한테 너무 징계를 받아서 너희는 오히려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상황에 놓이게 될 때 이 이방 족속의 백성들은 나한테 오히려 나오는 길이 열려져서 믿음의 길을 함께 걸어갈 수 있다. 어떤 면에서는 너희보다 더 나은 신앙과 믿음의 생활을 할 수 있다라는 여지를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대로 신약에서 그대로 성취가 되었죠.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했지만 오히려 이방 족속들이 예수님과 그의 복음을 받아들임으로써 먼저 난, 먼저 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중된 자가 되고 우리 이방 족속에 있는 사람, 있는 사람들이 복음의 빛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됨으로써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더 긴밀히 교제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실제로 벌어졌습니다. 그럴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은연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깨워 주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선택받은 것은 전적인 나의 은혜이고 너희 자체에서 특별한 어떤 이유가 있어서 선택받은 것이 아니다. 그러니 교만해지지 마라. 오히려 이방 족속들이 나에게 나올 길도 역시 열려 있으니까 이들이 오히려 더 굳은 믿음으로 나에 대해서 올바른 마음의 예배를 드리고 나와 친밀하게 교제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일깨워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구약에서도 실제로 룻이, 룻이라는 것도 여인이었죠. 이방 여인이 더 굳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율법을 통해서 이 땅이 회복되는 것을 경험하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이 남아 있습니다. 또 때마침 이제 이후의 내용, 이제 간결한 내용인데, 안식일을 금에, 안식일에 쉬지 않고 하나님에 대한 것을 묵상하지 않고 나무를 이렇게 패서 장작을 팬 사람에 대한 사건이 나옵니다. 이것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노하면서 이것을 어떻게 처리할까라는 게 반응을 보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보건대 하나님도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 그 용서의 손을 뻗쳤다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아직은 그래도 하나님에 대한 생각과 마음이 남아있기 때문에 율법을 어긴 자에서 어떻게 처리할까요? 라고 하면서 모세에게 묻는 모습이 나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뜻을 받아서 이 안식일에 나무를 팬 자, 율법에 의하면 전날에 다 준비해야 되는 겁니다. 먹을 거나 이런 것들을. 근데 이것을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돌로 쳐서 죽임을 당했다.
이게 되게 잔인해 보이는데 이걸 이렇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이 바로 이전 사건까지 뭐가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범죄하면서 하나님께 대적을 했죠. 그래서 근신하고 있는 중에 그것도 모세가 간신히 중보 기도를 해서 하나님께서 바로 이 백성을 멸하시려고 하다가 모세를 통해서, 모세의 기도를 통해서 다시금 용서의 손을 내밀어 주신 이, 사, 이 상황, 이런 상황에서 안식일을 어기는 사람이 있었으니 얼마나 끔찍한 일이, 일이겠습니까? 회중에 다시 죄가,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와 벌이 일어나면 어떻게, 어떻게 될까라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이죠. 백성들이 아직은 그래도. 그래서 이때 황당하게도 이렇게 심각한 상황에서도 안식일을 어기는 사람에 대해서는 이제 돌로 쳐서 죽임을 당했다. 그리고 이후에 하나님께서 추가적으로 신신당부를 하시듯이 다시금 진리된 나를 떠나서 벗어나면 너희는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잊지 않게 하기 위해서 구별된 표로서 너희 옷에 옷 가장자리에 술을 달고 다녀라. 이런 계명을 추가로 주십니다. 그러면서 다른 이방 족속에는 없는 이 술을 달고 다니는 것을 통해서 너희는 구별된 나의 백성이고 또한 이방 족속들도 이런 복장을 통해서 너희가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너희는 이스라엘 사람인데 이렇게 우상숭배를 드려도 되는 거냐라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다. 거꾸로 경고를 받을 수도 있을 것이다 라는 표를 눈에 보이게끔 달고 다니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근데 이게 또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괴상한 형태로 또 이제 타락을 하게 되는데요. 이 유대인들이 이 술을 다른 거에다가 원래는 여기 이제 말씀이나 경문을 크게 붙이고 다니지 않았어요. 그렇게까지 하라는 계명은 아니었습니다. 근데 스스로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에 대한 지나친 노력과 열심에 사로잡혀서, 아까 제가 균형감을 제가 말씀드렸죠. 자신을 돋보이게 하려고 내가 하나님 앞에 너무도 이렇게 거룩하게 살고 있다는 걸 주변 사람들에게 자랑을 하려고, 이건 이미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아니라 자신을 높이려는 행위죠. 입으로는 하나님을 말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 자신의 영광을 취하는 행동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술에 술을 크기를 크게 늘려서 여기다가 특히 종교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적, 적어놔서 나는 이렇게 하나님께 구별돼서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이다라고 자랑을 하는 또 일이 벌어지기도 했다. 신약에 보면 구 장에서도 예수님께서도 이 술이 달린 옷을 입고 다니신 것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율법 아래 있었, 나셨기 때문에 그 율법을 예수님조차도 인간의 몸을 입었을 때는 이행을 하셨어야 됐던 것이었습니다. 율법을 완전히 성취하고 죽으셔야 됐던 것이죠. 그렇게 함으로써 율법의 요구를 다 이루시고 율법을 폐기, 그 율법의 의식법의 저주를 폐기하셔야 됐던 것이었습니다. 아무튼 근데 그 와중에서도 유대인들은 또 신기한 방법으로 어, 더 확장, 확장 해석을 해서 이상한 형태로 또 이제 불순종하는 모습도 이제 보여준 일이 있었다. 그러니까 인간의 한계이기도 하고 불쌍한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민수기 오늘 십오 장에 보여주는 핵심은 용서를 구하고 회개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받으시고 다시금 교제해 주신다라는 교훈을 주는 장이 민수기 십오 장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